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최강자동차 김석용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차량입니다. 르노삼성 클리오 1.5 디젤 인텐스 차량입니다. 완전한 풀옵션 차량으로 신차가격이 무려 2,400만원 상당을 하며 완전한 무사고, 실주행거리 6만, 또한 대한민국 절대 최저가가 아닌 전세계 최저가입니다. 연비가 정말 잘 나오는 차량으로서 최저가 차량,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2018년 11월 출고 등록 차량으로 본 차량은 어떻게 보면 수입 차량입니다. 다 아시겠지만 삼성에서 르노 차량을 가져와 마크만 바꿔 판매했던 차량입니다. 이 앞전에 QM3가 성공하여 이 차량까지 들어온 차량이고요. 연비가 무척 잘 나와 골프라든가 QM3는 될 것도 아닙니다. 기름 냄새만 맡아도 가는 차량으로서 대한민국 절대 최저가 차량입니다. 1인 여성 개인 소유 차량으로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신차급 상태 그대로 유지 중에 있습니다. 아무리 디젤이 요즘에 많이 퇴세된다고 하더라도 아직까지 우리나라 디젤 차량 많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뭐 4대문, 뭐 쉽게 말하면 서울, 경기 다 탈 수 있는 디젤 차량입니다. 고객님들 아직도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요즘 잠깐 설명드렸고요. 연비라든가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2018년 11월식인데 2018년식 같으면 현대기아 차면 1,000만 원은 어림도 없습니다. 아시겠지만 1,500에서 1,700선 줘야죠. 코나, 니로, 셀토스, 뭐 티볼리 다 그렇습니다. 그나마 티볼리는 좀 저렴하긴 한데요. 본 차량 완전한 풀옵션 차량으로 인텐스 차량 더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멋집니다. 아, 썬팅까지 자외선 차단 필름 잘 들어가 있고요. full LED 차량입니다. 깔끔한 바디, 신차가 보유 중에 있고요. 연비가 좋은 차량으로 차량도 아담하니 좋으니 어설픈 경차 사모님이나 따님 사줄 바에는 이런 차도 좋습니다. 또한 사회초년생 출퇴근 용도라든가 대학생 아들분들 사주기 좋습니다. 아니면 남편분들 출장거리가 많으신 분들 경차보다 안전하고 튼튼하기 때문에요. 별 5개 차량입니다. 아시겠지만 프랑스, 영국 이런 차량들은 안전하고 또 연비 잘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에서는 현대차가 국민차이듯이 또 그 나라 가면 또 이 차량이 또 국민차입니다.
레이노 썬팅이군요. 아이고, 자동문인 줄 알고. 투톤 또 이렇게 베젤 잘 들어갔고요. 깔끔한 실내 트렁크 적용되어 있고요. 아시겠지만 폴딩 하시면 더 넓게 쓰실 수 있습니다. 차가 낮다 보니까 바디 좀 도와드릴까요? 이렇게. 근데 워낙 흰 색상들은 이렇게 안 해도 딱 멀리서 보면 알 수 있기 때문에요. 워낙 신차급이기 때문에요. 깔끔합니다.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는데요. 아시겠지만 아까 얘기했듯이 기름 냄새만 <laughs> 맡아도 가는 차량입니다. 실내도 깔끔하게 잘 타셨고요. 투톤 스웨이드 이렇게 시트에 빨간색 베젤이 들어가서 깔끔합니다. 열선 적용되어 있고요. 에어컨, 풀 오토 내비게이션 정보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미러 및 블랙박스 적용되어 있습니다. 1인 여성 소유 차량입니다. 보스 사운드 적용되어 있고요. 뒷좌석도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어설픈 경차, 수입차 타시는 것보다 훨씬 좋은 차량이니 염두에 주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데만 봐도 벌써 틀립니다. 진짜 경차 가격이나 승용차 가격으로 사실 수 있는 가격이니까요. 공조기 들어갔고요. 레이노 필름, 보스 사운드 및 헤드레스트 헤드 다 들어갔고 주차 보조 시스템 들어갔으며 열선, 가죽 시트 깔끔합니다. 경고등이 울리네요. 문 열었다고 또. 아, 시동 좀 한번 걸어볼까요? 아, 시동 소리 좋습니다. 역시 삼성.
하이패스 카드가 삽입되어 있지 않습니다.
주행거리는 좀 있으면 나오겠지만
하이패스 회로를 이용하시려면 카드를 삽입하여 주십시오.
6만 킬로 실주행일 텐데요. 아, 제가 눌러볼까요? 네, 6만 81km입니다. 아쉽네요. 5만 킬로를 팔 수 있었는데요. 하이패스 룰로 들어갔고요. 블랙박스 적용되어 있습니다. 저희 오토메카 정시장 내비 나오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나오고 있습니다. 에어컨, 자동 에어컨 들어갔고요. 버튼 시동 들어갔습니다. 스마트 키 적용되어 있고요.
이렇게 확대되어 있네요. 에어드랑 오토 들어갔고요. 에코 버전 들어갔습니다. 가죽 시트 배색 잘 들어가 있고요. 에어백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 에어백도 들어가 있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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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신차 출고 책자 있고요. 뭘 설명드릴까요? 이 차량 워낙 연비가 잘 나온 차량입니다. 정말 어설픈 예전 그 티볼리라든가 QM3 사실 바에 이런 가격적인 메리트 사시고요. 제가 오늘 성능 기록 봤는데 완전 무사고 나왔습니다. 하부도 깨끗하고요. 언더코팅도 잘 돼 있더라고요. 아, 제가 본네트를 안 열었나요? 아, 본네트를 안 열었네. 죄송합니다. 하부 코팅도 정말 수입차 역시 괜히 수입차가 아닙니다. 본 차량 신차급이니까 뭐 그냥 진짜 기름만 넣고 타셔도 되고요. 여기 엔진 보시다시피 깔끔합니다. 배터리 깨끗하고요. 이 기술력이 주행을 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영상 마지막에 시동을 켜고 주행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본 딜러 20년 4000대 판 딜러로서 적극 추천하는 신차급 매물입니다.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어설픈 QM3 티볼리 사실 바에는, 수입차 오래된 거 사실 바에는 좋은 차량을 추천해드립니다. 사회초년생부터 남녀노소 좋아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가성비 좋은 디젤 차량으로 연비 최상입니다. 신차 AS 아직 5년에 10만 살아있듯이 제조사 AS도 살아있고 저희 AS 살아있습니다. 아, 5년에 10만이니까 이제 끝났네요. 어떻게 보면 며칠 있으면 끝납니다. 참고로 중고차 6개월에 만키로 보장해드립니다. 제가 직접 스스로. KB 중고차 저희 오토메카 전시장에서는 허위 매물이 아니기에 언제든지 고객님께 출장 판매를 가고 있습니다. 출장 판매란 고객님으로 집으로, 고객님이 계신 위치로, 카센터가 됐던 사무실이 됐던 집이 됐던 제가 차량을 갖고 제가 직접 홈 서비스를 가는 겁니다. 고객님이 원하는 시간에 언제든지 가능하고요. 저희는 이렇게 실내 매장답게 이렇게 울리지 않습니까? 지금 엔진 소리도 울리고 제 말소리도 울립니다. 그만큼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언제든지 차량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실매물 그대로 보여드린다는 뜻입니다. 중고차 6개월에 만키로 괜히 하는 거 아닙니다. 자신 있게 하는 것도 있지만 이런 신차급들만 하는 게 아니라 모든 차량을 합니다. 저는 중고차를 20년 동안 하면서 한 군데 있으면서 4,000대 팔면서 얼마나 많은 일이 있었겠습니까? 그만큼 있는 그대로 실매물 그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너무 늦게까지 제가 지금 촬영을 하고 있어서 목도 많이 가라앉고요. 지금 너무 악쓰고 운전하니까 목이 좀 그런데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본 차량 신차급 최저가 차량이니요. 인터넷 시세보다 훨씬 쌉니다. 한번 보시고요. 마지막으로 실내에서는 이 디젤 소리는 안 들리니까 워낙 좋은 차량이니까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3시 8분입니다. 아이고, 목이 아프네요. 오늘 8일이고요. 11월 8일. 아유, 뒤를 놓고 가야 하는데. 고객님께서 파시면서 기분 좋으라고 기름도 만땅 넣어주신 분입니다. 복 받으시라고. 이렇게 운이 좋은 차량, 좋은 차량 고객님께서 구매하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제 불 다 껐습니다. 저는 퇴근할 겁니다. 자, 창문을 닫고 운전하겠습니다. 저희 그 매장에서는 허위 매물이 아닌 매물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렇게 실촬영할 수 있고요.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늦게까지 시청해주신 고객 여러분 감사하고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계속 이렇게 안전벨트 소리라든가 한 손으로 운전할 수가 없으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최경자동차였습니다. 아, 계속 이제 끊으라고 하네요. <laughs> 고객님 감사합니다.